홍다통통. 교양이 쑥쑥 자라면. 우리 헤어져. 지성이는 고개를 번쩍 쳐들었다. 여자친구 다인이가 팔짱을 끼고 냉정하게 지성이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다인아, 왜 그래? 다인이는 책상의 휴대폰을 탁 소리나게 내려놓았다. 다인의 메시지함에는 다인이가 독감으로 이틀간 결석했을 때 지성이가 보낸 메시지가 떠 있었다. 다인아, 감기 얼른 나아. 넌 감기를 낳니? 무슨 박혁거세야? 알을 낳아? 박, 그게 누구야? 그 사람이 나랑 헤어지래? 됐다, 됐어. 앞으로는 나한테 말 걸지 마. 다인이는 매몰차게 못 받고는 자기 자리로 돌아가 버렸다. 그 모습을 구경하던 다른 아이들이 키득대는 소리가 들렸다. 알을 낳아라, 알을 낳아. <laughs> 야, 낳으라는 말이 그 말이냐? <laughs> 하지 마. 지성이는 의기소침한 채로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그때 어디선가 맛있는 냄새가 났다. 지붕 위에 라면 모형이 있는 건물이었다. 무인 라면 가게, 고민을 화끈하게 날려버릴 한 그릇을 맛보세요. 입구의 키패드에 지성이는 일, 이, 삼, 사를 눌렀다. 지성이네 집은 모든 비밀번호가 일, 이, 삼, 사였다. 복잡한 건 지성이가 외우지 못했기 때문이다. 경쾌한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리는 걸 보고 지성이는 가게 안으로 뛰어들어갔다. 가게 안에는 지성이가 살아오면서 본 것을 다 합친 것보다 훨씬 많은 라면이 있었다. 우와. 라면이 진열되어 있는 까마득히 높은 선반에는 영어, 일본어, 한자는 물론 뭔지 모를 꼬부랑 글자가 적힌 라면들도 있었다. 지성이는 중얼거렸다. 저 이상하게 생긴 라면들은 다 뭐야? 여기엔 말이지, 과거부터 현대까지 여태껏 생산된 전 세계의 모든 라면이 전시되어 있지. 능청맞은 수달이 그려진 스피커에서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지성이는 아이돌 뺨치게 얼굴이 잘생겨지면 과 국가대표 저리 가라 튼튼해지면 을 차례로 들어보았다. 그때 지성이의 손에 낯익은 주황색 포장지의 라면이 잡혔다. 어? 이거 내가 맨날 먹는 삼이 아니고 교양라면이네? 라면 포장지에는 큰 글자로 교양라면이라고 적혀 있었다. 큰 글자 사이사이에 적혀 있는 작은 글자까지 합쳐서 읽어보니 교양이 쑥쑥 자라면이라는 문장이 완성되었다.
이 지구상에 아는 게 가장 많았던 사람은 아마도 피렌체의 레오나르도 다빈치일 거야. 르네상스 시대의 천재였던 다빈치는 모나리자라는 걸작으로 유명한 화가지만 실은 조각가, 발명가, 건축가, 음악가, 해부학자, 문학가이기도 했어. 그야말로 모르는 게 없는 만물 박사였지. 이 교양라면은 바로 그 다빈치가 궁중 요리사로 일하던 시절 만들어낸 회심작이야. 우와, 다빈치 라면인 거네요? 저 이거 먹어보고 싶어요. 그렇다면 그 대가로 너만의 요리법을 알려줘. 참신하고 재밌는 라면 끓이는 법 말이야. 라면에 과자를 넣는 거예요. 어때요? 음, 그건 새롭다 못해 괴상한 조리법 같은데. 라면에 과자를 넣어 끓인다고? 아니요, 넣고 끓이면 안 돼요. 끓어올라서 불을 끄기 직전에 넣어야 돼요. 잘게 부수어서요. 감자칩이나 양파링을 넣으면 짭짤한 튀김가루 토핑이 되고요. 새우깡을 넣으면 해물라면 맛이 나요. 좋아. 당장 오늘 저녁에 시도해 보도록 하지. 맛없으면 라면 값은 열 배로 받아갈 거야. 지성이는 포장지에서 꺼낸 라면을 종이 냄비에 넣고 조리기 버튼을 눌렀다. 그러자 조리기가 알아서 척척 물을 붓고 스프를 뿌렸다. 그런데 물이 끓고 딱딱한 면이 부드럽게 풀어지자 희한한 현상이 일어났다. 수분을 머금은 면의 표면에 글자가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다. 이거 먹어도 괜찮은 건가? 지성이는 면발에 얼룩덜룩하게 새겨진 알파벳과 한글, 한자를 불안스레 내려다보며 중얼거렸다. 하지만 여기까지 와서 물러설 수는 없었다. 지성이는 결의를 굳게 다지면서 라면을 한 젓가락 입에 넣었다. 음! 걱정했던 것이 무색하게 라면은 근사한 맛이었다. 얇지만 탄력 있는 면발에 감칠맛이 결결이 살아있는 국물이 어우러져 최고의 조화를 뽐냈다. 면발에 새겨진 글자도 색다른 맛을 냈다. 바로 요리 장인이 심혈을 기울여 만든 간장 소스의 맛이었다. 잘 먹었습니다. 음. 그러나 딱히 똑똑해지거나 아는 게 많아진 듯한 기분은 들지 않았다. 치, 그럼 그렇지. 그런 라면이 세상에 어디 있어? 지성이는 실망한 투로 중얼거렸다. 아까까지만 해도 기세 좋게 떠들던 스피커도 언제 그랬냐는 듯 잠잠하기만 했다. 새 메시지 없음.
스마트폰 메시지함을 확인한 지성이는 온몸의 힘이 쭉 빠졌다. 침울해 있는 지성이의 옆에서는 중학교 이 학년인 누나 지혜가 학교 숙제를 하고 있었다. 지혜는 한참 동안 끙끙대다가 마침 퇴근하고 돌아온 아빠를 불렀다. 아빠, 과거제도의 장단점 세 가지씩만 알려줘. 과거? 조선시대의 그 과거? 응. 역사 과목 숙제인데 내일까지 정리해가야 돼. 선생님이 발표시킬 수도 있어. 과거제에 대해 비판적으로 보는 의견도 있지만 사실 긍정적인 면도 많은 제도였어. 그렇게 말한 사람은 아빠가 아닌 지성이었다. 지혜는 입으로 풋 소리를 내면서 비웃었다. 네가 어떻게 알아? 넌 지성이라곤 하나도 없는 노지성이잖아. 지혜는 항상 지성이를 무시했다. 하지만 지혜는 몰랐다. 지성이가 예전의 그 노지성이 아니라는 걸. 조선 후기에 등장했던 과거제 개혁론은 인재가 문과로 편중되어 군사력이 약해지는 것을 문제점으로 지적했어. 지성이는 단 한 번도 더듬거리거나 버벅거리지 않고 빠르게 말을 쏟아냈다. 하지만 과거 제도 자체는 추천제나 세습제와 비교했을 때 실력 위주로 매우 공정한 시험이라는 점, 그리고 어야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말해봐. 받아 적게. 지혜는 허겁지겁 공책을 끌어당겼다. 옆에서 지켜보던 아빠는 어찌나 놀랐는지 입이 하마처럼 쩍 벌어져 있었다. 근데 지성아, 네가 그 내용을 다 어떻게 알아? 아빠가 물었다. 그냥 갑자기 생각났어. 티비에서 봤던 것 같기도 하고. 지성이의 심장이 콩닥콩닥 뛰었다. 마치 태어날 때부터 알고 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줄줄이 떠올랐다. 아무리 생각해도 답은 하나뿐이었다. 교양라면.
서울시 초등학생 골든벨 퀴즈대회 이제 준결승입니다.
지성이는 학교 대표로 퀴즈대회에 출전했다. 한 달 전, 그러니까 교양라면을 먹기 전만 해도 지성이에게는 상상조차 못할 일이었다.
공명초등학교 육 학년 홍진호 학생, 정률초등학교 육 학년 천재연 학생, 그리고 이번 대회의 최연소 참가자 산우초등학교 오 학년 노지성 학생.
지성이의 이름이 불리자마자 체육관 관중석에서 우레와 같은 함성이 일어났다.
노지성 학생은 가장 어린 나이에도 무서운 실력으로 모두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엄마는 기도 중이고 아빠와 누나는 어깨 동무를 한 채 덩실덩실 춤추며 응원가를 부르고 있었다.
<laughs> 내가 다 이길 거야.
노지성 화이팅!
관중석 맨 앞에서 맑은 목소리로 외치는 다인이를 보자 지성이의 심장이 떨렸다.
꼭 우승해야 돼. 그러면 다인이의 마음이 풀릴 거야.
지성이는 마커를 꽉 쥐고 빠르게 답을 쓸 준비를 했다. 마이크를 잡은 진행자가 외쳤다.
다음 문제 나갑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은?
지성이는 답이 떠오르길 기다렸다. 그리고 떠오른 단어를 그대로 옮겨 적었다. 지성이와 육 학년 형은 성경이라고 똑같이 적었지만 육 학년 누나는 해리포터라고 적었다.
정답은 성경입니다. 정률초등학교 천재현 학생 안타깝게 탈락하고 맙니다. 이제 공명초등학교 홍진호 학생과 산우초등학교 노지성 학생, 최후의 이인만 남았습니다. 과연 골든벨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지성이의 맞은편에 자리 잡은 육 학년 형은 누가 봐도 똑똑해 보였다. 지성이는 잠시 기가 죽었지만 다시 어깨를 폈다.
나한텐 교양 라면이 있어. 마지막 문제입니다. 열 개의 계단을 올라가는데 한 번에 한 계단 또는 두 계단씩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가는 방법은 모두 몇 가지일까요?
지성이는 눈을 꼭 감고 기다렸다.
삼, 이, 일. 자, 답을 들어주세요.
과연 지성이의 골든벨 퀴즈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성이는 문제를 잘 풀어 다인이와 다시 화해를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지성이가 어떻게 되었을지 홍다통통 친구들의 많은 상상력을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홍다통통 친구들 오늘 이야기 잘 들었나요? 교양이 쑥쑥 자라면 우리 친구들은 어떤 라면이 필요한가요?
홍다통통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는 라면이 있으면 정말 좋겠어요.
우리 홍다통통 친구들에겐 어떤 라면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게 왜 필요한지 우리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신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기로 하면서 이만 꿈나라로 가볼까요? 우리 친구들 모두들 잘 자요.